다 불을 꺼트렸는데 그래도 심지어가 남아있어. 죄와 악의 심지어가 남을 수 있으니까 다시 가서 뒤집어 보고 지운다. 오늘 이 자리가 내 안에 있는 육의 모든 악한 생각, 의지, 그렇죠? 그런 것들을 지우는 자리가 돼야 돼.
아멘.
그러니까 이걸 내가 단순히 지운다고 아니야, 힘들어. 하나님께 이거 치워주십시오. 그래야 돼. 이거 치워주십시오. 그때 하늘의 음성이 우리한테 들린다고. 내가 치워주는 건 문제가 아니겠지만 너도 스스로 네게서 치워야 된다고. 내가 치워주는 건 문제가 아닌데 너도 스스로 네 마음에서, 너 몸에서, 너 영혼에서 이걸 치워가라고. 그래 실적 효과가 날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이것을 치울 수 있는 요건을 그분이 우리한테 주셨다고. 어떤 요건인가? 경건의 모양, 그거 가지고 치우려고 그러지 마. 경건의 모양은 안 돼. 경건 안에 경건의 능력이 있어야 된다.
아멘.
그렇지? 경건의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건 하나님의 에너지, 파워가 있어야 된다고. 우리가 내 안에 있는 어두움의 세력들, 귀신 잡기들을 내가 치우려고 할 때에, 내가 치울 때 내 안에 하나님 나 치웁니다고 입으로만 기도해서는 안 된다 그 말이야. 내 안에 그것이 치워지도록 네 스스로가 능력을 가지라고. 네가 능력을 못 갖게 되면 그것이 안 쫓겨나간다고. 그것이 가지고 있는 능력, 난 그게 못 가지만 주님께서 하늘의 불로, 하늘의 능력으로 그들을 태우시고 그들을 쫓아낼 때 큰 것들은 다 내. 그러나 짠챙이들, 솜털들, 그렇지. 남아있는 적은 것들은 내가 지금 태울게요. 내게 하늘의 능력을 입혀주십시오. 그렇지? 내게 하늘의 능력을 입혀주십시오. 내게 능력이 있을 때 그 귀신이라 잡기들이 나가지. 내게 능력 없이 가가 해가지고는 네가 날 쫓아내 어림도 없지. 쫓아내봐, 쫓아내봐. 내가 쫓겨나가. 내가 너보다 더 힘이 센데 내가 쫓겨나가. 안 되지.
그 원통한 것은 몇 번 당해본 사람은 이해가 될 거야. 귀신을 쫓아내는 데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능력이 앞서야 되지만 뒤청소하는 것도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돼. 내가 하기 위해서는 그들보다 내가 더 힘이 세야 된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는 믿음의 능력을 가져야 돼. 믿음의 능력을 가져야 돼. 믿음이 있다고 소리만 치지 말고 얼마나 믿었는지 연수 따지지 말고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할 만한 능력이 있나 없나 확인을 해보라고.
아멘.
확인해서 안 되거들랑 꾸짖지 않으시고 언제든지 와서 받아가라는 그분에게 가서 오늘 전쟁하다가 졌어요. 내일 다시 하게 하나님 새 능력을 주십시오. 그렇게 해야겠지. 그래, 우리 이야기 마무리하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과 우리 안에 영혼의 생각이 다르다고. 육신은 가자 가자 세상으로, 가자 가자 편하게, 가자 가자 쉽게 하자고, 가자 잠자러 가자고, 가자 세상 놀이하러 가자고 그런다고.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영혼의 생각은 어떤가? 너 갔다가는 응? 너 갔다가는 인간의 생각 속에 이러이러한 것들인데 그 바다에 또 들어갈래? 그 어두운 소굴에 또 들어갈래? 그렇게 하면 육신은 거기가 편하고 좋잖아. 하늘도 못 보고 하나님도 모르고, 그렇지? 캄캄한 데 가서 무슨 짓 해도 모르잖아. 근데 우리 영혼은 안 돼. 전에는 거기 갔지만 이제는 다시는 이 죄와 악의 소굴에 어두운 잡기들의 음지에 들어가지 말라고. 그들이 우물거리는 그곳에 가지 말라고. 그래서 우리 육신의 생각과 우리 안에 영혼의 생각을 우리 오늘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을 했고, 두 번째는 육신의 생각과 우리 몸이 아닌 영혼의 생각을 오늘 우리는 잠깐 더듬어 보는 거예요. 이것은 오늘 우리 입문에 불과하다고. 그래서 하나하나 깊이 들어가면서 그것을 깨트리고 가야 돼요.
아멘.
깨트리. 우리 이제 교육하는 과정 중에서 세부적인 이야기들이 이제 나오게 될 거예요. 그때는 실제로 능력으로 무장이 되도록 해야 할 거야. 능력을 갖는 유일한 방법은 딱 하나예요.
말씀을 내 기도에 자료로 만들어서 내 기도가 하늘의 불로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이 되게 해야 돼. 그리고 내 육체는 땀을 흘리게 해야 돼. 그렇지? 그것을 한 곳으로 모아서 온전하게 나갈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은총을 베푸신다고. 그럴 때 하늘의 은총을 가진 자, 그는 어디를 가든지 넘치는 하나님의 에너지가 있다고, 하나님의 파워가 있다고. 그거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 그것을 갖추는 우리들의 수련 과정이 돼야 할 거예요. 자, 5분간 기도합시다.